조선야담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옛적 충청도 어느 고을에 사이좋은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부부가 하루는 아내의 친정을 가려고 깊은 산골짜기를 지나가다 무서운 도적패들을 만났지요. 저마다 무서운 칼과 몽둥이로 무장한 도적패들을 깊은 산속에서 만났으니 부부는 꼼짝없이 죽었구나 싶었습니다.
아이고, 살려주시오. 달라는 것은 모두 다 드릴 테니 제발 우리 목숨만 부지하게 해주시오.
남편은 손이 발이 되게 빌며 사정하였지요. 그러자 가만히 그 모습을 지켜보던 도적패의 두목 같은 자가 말했습니다.
허 그래? 살려는 주지? 대신 이 여자는 우리가 데려가겠다.
뭐? 뭐시오?
아내를 데려간다는 말에 남편은 온몸으로 저항했지요. 하지만 도적대들은 남편을 소나무에다 밧줄로 꽁꽁 동여 매놓고 말했습니다.
하하, 약속대로 목숨은 살려주마. 그런데 이곳은 어둑해지면 호랑이가 다니는 길인데 그것까지 내가 봐줄 수는 없지 않겠느냐.
아내를 붙들어가는 도적대를 보며 남편은 그저 기가 막혀서 가슴이 터져 죽을 지경이었지요.
여보시오. 당신의 이름하고 사는 곳이나 좀 알려주시오.
남편은 큰 소리로 도적두목에게 물었습니다.
허, 거참 성가신 놈이군. 그래, 어차피 오늘 밤에 죽을 놈인데 저승가는 선물로 가르쳐 줄 테니 잘 들어라. 사는 곳은 높고 낮은 곳을 쥐었다 펼쳤던 권리고 성은 발 아래 이름은 3년 상처 먹고 나왔다 이다.
도적대들은 이렇게 말한 뒤 끌려가지 않으려 발악하는 아내를 데리고 숲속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부인이 떠나간 자리에는 부인이 아끼던 노리개만이 떨어져 있었지요. 깊은 산속에서 남편은 홀로 소나무에 묶인 채 울부짖고 있을 수밖에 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한참의 시간이 흘러 남편은 망연자실하여 호랑이 밥이 되기를 기다릴 뿐 아무것도 할 수 없음에 눈물만 흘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수풀 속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듯 하더니 젊은 사내와 노인 하나가 풀숲을 헤치고 나왔지요.
아이고, 이제 멀리 간 것 같소. 큰일 날 뻔했소이다.
맞습니다. 목숨을 부지한 것만이라도 신령님이 굽어 살펴주신 덕입니다.
두 사람은 묶여있는 남편을 풀어주었습니다.
댁들은 니시오?
우리는 산에서 약초를 캐는 약초꾼이요. 아까부터 도적대들을 보고 풀숲에 몸을 숨기고 있었어.
그럼 혹시 저들이 어디 사는 자들인지 아시오?
그건 우리도 모르오.
요즘 부패한 관리와 욕심 많은 지주들이 이 가뭄에도 돈에 눈이 멀어 세를 올려받으니 나라의 도적 패무리가 어디 한둘이요? 목숨만 건진 것이라도 다행이요.
정말 목숨만이라도 건진 것이 다행이지만 아내를 잃어버렸으니 어찌 한단 말입니까? 남편이 약초꾼들에게 고맙다 말하고 돌아서는데 약초꾼 하나가 불렀지요.
이보시오. 잠깐 이거 가지고 가시오. 당신 부인이 떨어뜨리고 간 것이오.
남편이 돌아서 보니 그것은 부인이 아끼던 놀이개였습니다. 남편은 즉시 관아로 달려가 이 일을 알렸지만 도적패들로 인한 피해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 관아에서도 기다려보라고만 할 뿐이었습니다. 남편은 그날부터 아내를 찾아 헤매었지요.
이보시오. 사는 곳은 높고 낮은 곳을 쥐었다 펼쳤던 골이고 성은 발 아래이고 이름은 3년상 처먹고 나왔다인 사람을 아시오.
그 무슨 괴상한 소리요? 애인 난 모르.
남편의 간절함을 누가 알겠습니까? 사람들은 그러한 사정도 모르고 남편을 그저 미친 사람 취급하였지요. 남편은 아무리 그래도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우연이라도 아내를 만날까 전국을 이잡듯이 찾아다녔지요. 그러던 하루는 어느 마을 어귀에서 어린아이들이 임금과 신하 놀이를 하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 남편이 가만 보니 임금된 아이에게 신하 노릇하는 아이들이 물으면 임금된 아이가 신하에게 무식하다 꾸짖으며 훈계하고 아이들은 뭐가 그리 재미있는지 맞장구를 쳐가며 웃고들 있었지요. 남편이 가만히 그 모습을 지켜보다 임금된 아이 앞으로 가 공손히 손을 모으고 말했습니다.
전하, 신, 아래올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들은 남편의 모습을 보고 뭐가 그리 재밌는지 연신 웃음 보따리가 터져나왔지요. 그러자 임금된 아이가 엄숙한 말투로 말했습니다.
허, 그래? 무엇이든 말해보거라.
제 아내를 빼앗아간 도둑놈이 사는 곳이라고 하면서 가르쳐준 말이 도무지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여쭈러 왔사옵니다.
그러자 임금된 아이가 말했습니다.
그래? 그 도둑놈이 대체 무엇라고 하더냐?
사는 곳이 높고 낮은 곳을 쥐었다 펼쳤던 골짜기라고 하였습니다.
이름은 말하지 않더냐?
성은 발 아래이고 이름은 3년상 처먹고 나왔다고 하였습니다. 제발 좀 알려주십시오.
남편은 물에 빠진 사람이 짚이라도 붙잡는 심정으로 임금된 아이에게 애원했지요. 그러자 아이는 잠시 생각하다 무엇이 불현듯 생각났다는 듯 말했습니다.
아, 여봐라. 높고 낮은 곳이니까 평산이고 쥐었다 펼쳤던 골이니까 부채골이다. 그리고 성은 발아래라고 했는데 발 아래 있는 것은 신이 아니냐?
또 이름이 3년상 처먹고 나왔다라고 하니 3년상을 지내고 상복을 벗게 되니 제복이 틀림없다. 평산 부채꼴에 신재복이란 놈을 찾아가 보아라.
참으로 기특하고 똘똘한 아이 아닌가요? 남편은 너무 황송하고 고마워서 머리를 땅에 조아리며 감사했지요.
전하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고맙습니다, 전하.
그날 이후로 남편은 황해도 평산으로 가 부채꼴을 찾았습니다.
이 보시오. 여기가 부채꼴이 맞소?
네, 그렇소만.
그럼 혹시 신재복이라는 사람을 아시오?
저기 큰 길이 끝나는 곳에 큰 기와집이 있소. 거기가 신재복의 집이오.
남편이 동네 사람이 알려준 대로 큰 길을 따라 가보니 과연 신재복이란 놈이 고래등 같은 기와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기와집 앞에는 덩치 크고 흉악스럽게 생긴 자들이 문 앞을 지키고 있었죠. 원수를 바로 코앞에 두었지만 남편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그저 지나가는 행인인 것 마냥 신재복의 집 앞을 지나쳐야만 했습니다. 필시 저 안에 부인이 있을 터인데 남편은 그저 먼 곳에 숨어 그 집 대문만을 바라보고 있었죠. 그리고 잠시 후 대문이 열리더니 한 무리의 여인들이 물동이를 들고 보초 같은 자들과 함께 나왔습니다. 여인들은 저마다 물동이를 손에 들고 물을 길러가는 것 같았는데 사내들이 뒤따르는 것을 보니 여인들을 감시하는 자들 같았지요. 그런데 남편이 가만 보니 여인들 중에 자신의 부인도 있는 것이 보이지 않겠습니까? 이 얼마만입니까? 너무도 반가워 한달음에 달려가 얼싸 안고 싶었지만 차마 보초 같은 자들 때문에 감히 나서질 못했지요. 남편은 그래도 자기가 찾아왔음을 아내에게 알리고 싶었습니다. 그래 분명 여인들이 물을 길러가는 것이니 부인이 지나간 길가에 부인의 노리개를 떨어뜨려 놓았지요. 한참 후 남편의 예상대로 부인은 물동이를 이고 일행들과 돌아오다 길에서 그 노리개를 발견하였습니다. 놀란 부인이 주위를 돌아보니 아무도 없었죠. 틀림없이 남편이 온 것이 분명하였습니다. 하지만 부인은 남의 물건인 양 그 노리개를 보고 그냥 지나쳐갔죠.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던 남편은 밤이 오기만을 기다렸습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아내를 저곳에서 빼와야만 했지요. 밤이 되고 달빛은 구름에 가려 보이지 않았습니다. 모두가 잠이 든 시각, 남편은 곧장 담을 넘었지요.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기와집 안은 밖에서 본 것보다 훨씬 넓어 어디가 어딘지 구분을 못할 정도였지요. 거기에 웬 집에 방이 이리 많은지 도무지 아내를 찾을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이 넓은 집에서 어떻게 아내를 찾는단 말인가?
이러다가 잡히면 분명 죽음을 면치 못할 것 같은 생각이 든 남편은 일단은 마루 밑에 숨어 동정을 살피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여인이 방문을 열고 나오더니 바가지에 물을 떠놓고 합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기도를 올렸죠.
천지신명이시여, 우리 남편 부디 건강하옵게 해주시고 이 생이 끝나기 전에 한 번만이라도 만날 수 있게 해주소서. 비나이다, 비나이다.
마루 밑에 있던 남편이 여인을 가만 보니 이게 웬일입니까? 기도하는 여인은 그토록 찾아 헤매이던 그리운 아내였습니다. 남편은 반가운 마음에 마루 밑에서 나와 부인을 불렀지요.
부인.
그 소리에 놀란 부인이 돌아보니 남편 아니겠습니까?
서방님, 여기는 나는 새도 쉽게 들어오지 못하는 곳인데 대체 어떻게 들어오셨는지요? 다른 사람의 눈에 띄면 큰일입니다. 일단은 제 방으로 들어가시지요.
아내는 남편을 제 방으로 데리고 들어가서 밤새도록 울었습니다. 그 오랜 시간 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남편의 몰골은 말이 아니었지요.
서방님, 이곳에는 저와 같은 여인들이 저를 포함하여 100명이 있습니다. 모두들 저처럼 붙잡혀와 도적대 두목의 부인 노릇을 하고 있지요. 그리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여인들의 머릿수를 세어 혹시나 도망간 사람이 없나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있으면 도둑의 대장이 돌아올 것입니다. 일단은 벽장 속에 숨어 몸을 피하고 보시지요.
그래, 그게 좋겠소.
잠시 후 새벽 닭이 울더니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남편은 벽장으로 얼른 숨어 들어갔지요.
부인, 안에 계시오?
도둑대의 대장이 문 밖에서 부인을 부르는 소리가 들렸지요.
내 안에 있습니다. 어서 드시지요.
도둑대의 대장은 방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자리에 앉질 않고 사방을 두리번거리더니 벽장 쪽을 뚫어져라 보는 게 아니겠습니까? 부인은 간이 콩알만해져 아무 소리도 못하고 얼음이 된 채로 그대로 서 있었지요.
벽장 안에 있는 자는 대체 누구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대체 벽장 안에 사람이 있는 것을 어찌 알았단 말입니까?
무슨 말씀이세요?
허, 문 밖에 남자의 신발이 있던데. 방에 들어왔으면 숨을 곳은 저 벽장 안뿐 아니겠소.
아뿔싸, 그렇습니다. 남편은 당황하여 신발을 가지런히 벗어놓고 방으로 들어온 것이죠. 이대로는 둘 다 죽을 일 아니겠습니까? 그때 부인이 말했습니다.
실은 어제 우리 사촌 오빠를 우연히 길에서 마주쳐 집안으로 들였는데 당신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 몰라서 벽장 속에 들어가 계시라고 했어요.
그러자 신재복이 웃으며 말했죠.
아, 이 사람아? 차남이 그렇게 수고스레 오셨는데 장 속에다 모시다니. 그런 푸대접이 어디 있소?
어서 벽장 속에서 나오시라 하게.
곧이어 벽장에서 남편이 나오자 신재복은 처남을 만나 무척 기쁘다며 남편에게 술을 대접했습니다. 그리고 술이 적잖이 취했을 때 신재복이 말했지요.
여보게, 처남. 내가 몇십 년 동안 수많은 동네를 도둑질해 보았지만 지금까지 성공하지 못한 동네가 하나 있다네. 거긴 도저히 쳐들어갈 수가 없단 말이야.
이놈의 집에서 아내를 데리고 빠져나가려면 우선 나를 믿게 하는 수밖에 없어. 그런 다음에 기회를 엿봐서 도망가야겠다. 남편은 잠시 생각한 뒤 이렇게 말했습니다.
형님, 그럼 제가 그 동네를 한번 쳐들어가 볼까요?
자네가 할 수 있겠어? 할 수만 있다면 어디 한번 해보게나.
신재복이 흔쾌히 승낙하자 남편은 한 가지 청을 했습니다.
뻐꾸기 소리를 잘 내는 사람 하나와 여우 소리 잘 내는 사람 하나를 데리고 가게 해주세요.
그야 어렵지 않지.
다음 날이 되자 신재복은 수하들 중에 뻐꾸기 소리를 잘 내는 사람 하나와 여우 소리를 잘 내는 사람 하나를 골라 남편에게 딸려 보냈습니다. 그리고 한참을 가 도둑질할 동네에 이르자 남편이 뻐꾸기 소리를 잘 내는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이 동네 뒷산에 올라가서 동쪽 하늘에 해가 불그스레 떠오를 때까지 뻐꾹뻐꾹 하고 울어라.
뻐꾸기 소리를 잘 내는 도둑놈은 해가 동쪽 하늘에 불구스레 떠오를 때까지 밤새 뻐꾹뻐꾹 하고 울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에는 여우 소리를 잘 내는 사람을 데리고 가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동네 뒷산에 올라가 동쪽 하늘에 불그스레 해가 떠오를 때까지 캥캥하고 울어라.
여우 소리를 잘 내는 도둑놈은 밤부터 해가 뜰 때까지 캥캥하고 여우처럼 울었습니다. 그렇게 한 달 동안 뻐꾸기와 여우가 번갈아 가며 밤새 울어대니 동네 사람들이 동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저마다 불길한 일이라며 큰일이 났다며 야단법석을 떨었지요. 남편은 나그네 행세를 하고 그 동네로 갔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근심이 가득한 얼굴을 하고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지요.
뻐꾸기하고 여우가 번갈아가며 울어대니 이 무슨 일이야?
아무래도 불길해.
남편은 동네 사람들 틈에 가서 물었습니다.
이 동네에 무슨 큰일이라도 생겼습니까? 제가 점을 좀 배웠습니다. 이 동네에 무슨 일이 벌어진 것 같은데 말씀해 주시면 점이라도 한번 봐 드리겠습니다.
남편의 말을 들은 동네 사람들은 그제야 동네에서 일어난 이상한 일을 말해 주었지요.
지난 한 달 내내 동네 뒷산에서 하루는 뻐꾸기가 밤새도록 울고 하루는 여우가 밤새도록 울기를 반복하니 대체 이 무슨 일인지 모르겠소.
남편은 이 말을 듣고 아주 큰일이라도 난 듯 이 사람들 앞으로 바짝 다가앉으면서 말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디 점을 한번 쳐봅시다.
남편은 진짜 점쟁이처럼 한참 동안 중얼중얼 점치는 시늉을 했습니다.
이런 이런, 옛부터 이 마을을 지키던 신령님께서 마을 사람들이 받기만 한다고 노하셨소. 아무래도 제사를 크게 지내야 할 것이오. 그런데 이 제사에는 어린애들은 물론이고 한 사람도 빠짐없이 참석해야 합니다.
동네 사람들은 크게 기뻐하며 이 사람이 말한 대로 산에 가서 제사를 지내겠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신재복에게 말했습니다.
형님, 내일 아무시에 그 동네로 가보시오.
이튿날 부하들을 데리고 그 동네에 간 신재복은 깜짝 놀랐지요. 도대체 어찌 된 일인지 마을에는 사람 하나 개 한 마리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도둑놈들은 마음에 드는 재물을 하나도 남겨두지 않고 죄다 가져왔습니다. 신재복을 비롯한 여러 도둑놈들이 몇 해 동안 여러 차례 쳐들어가려 해도 번번이 실패했던 이 동네를 이렇게 감쪽같이 털게 되자 신재복은 남편을 철석같이 믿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남편은 신재복 다음으로 입김이 세졌지요. 어느 날 신재복이 남편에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여보게 처남, 여기서 멀지 않은 마을에 쳐들어가려고 수년 동안 벼르고 있었는데 도무지 지키는 이가 많아서 쳐들어갈 수가 없었다네. 처남이 한 번만 더 수고하여 주게.
오냐, 드디어 내 아내를 데리고 이곳을 도망칠 기회가 왔구나. 남편은 신재복의 청을 쾌히 승낙하고는 가죽 포대를 많이 마련해 달라고 하였습니다. 무슨 훌륭한 꾀를 피우려나 보다. 이렇게 생각한 신재복은 부하들을 시켜 가죽 포대를 잔뜩 마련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남편은 가죽 포대를 가지고 도둑대들과 함께 그 동네로 갔지요. 그리고 마을 뒷산 연못가에 이르자 남편은 도둑놈들에게 모두 가죽 포대 속에 들어가 있으라고 말했습니다. 신재복의 부하들은 가죽 포대에 들어가기를 주저했지만 신재복이 이 모습을 보고 말했지요.
이놈들아, 예전에 우리 처남 덕분에 그 동네를 감쪽같이 먹어 삼킨 것이 생각나지 않느냐? 이번에도 요전처럼 맛있게 이 동네를 홀딱 삼키려면 내 말을 잘 들어야 된다. 내까짓 것들이 우리 처남의 훌륭한 꾀를 어찌 알겠니?
신재복은 부하들에게 가죽 포대 속으로 들어가라고 말한 뒤 자기부터 가죽 포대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뒤이어 신재복의 부하들도 모두 포대 속으로 들어갔지요. 곧이어 남편은 가죽 포대를 하나하나씩 실로 잡아맸습니다. 이렇게 도둑놈들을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한 뒤 관아로 뛰어들어가서 사또 뵙기를 청한 남편은 사또에게 그간의 일들을 얘기하였지요. 그러자 사또는 즉각 명했습니다.
관아의 모든 병사들을 준비시켜라. 지금부터 도둑대 무리를 소탕하러 간다.
사또와 나졸들은 남편을 따라 연못가로 갔지요. 연못가에는 과연 수십 개의 가죽 포대가 놓여 있었습니다. 남편은 가죽 포대들을 가리키면서 말했습니다.
저 가죽 포대 속에 있는 놈들은 그동안 수많은 부녀자들을 납치하고 온갖 강도질과 도둑질을 일삼아온 자들입니다. 부디 모두 붙잡아다 천벌을 받게 해주소서.
사또는 병사들에게 가죽 포대를 하나씩 풀어보도록 하였죠. 그랬더니 과연 도둑의 무리가 그 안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곧이어 신재복의 집으로 병사들이 들이닥쳤습니다. 과연 집안에는 납치되어 온 100명의 여인이 있었고 창고에는 도둑질로 쌓아놓은 온갖 보물과 곡식들이 가득했지요. 사또는 그것들을 모두 몰수하였고 도둑대장 신재복은 부하들이 보는 앞에서 목이 날아갔다 합니다. 나라에서는 남편에게 큰 상을 내렸고 부부는 전보다 더 금실좋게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다죠. 아무리 힘이 센 사람이 도둑질로 곳간을 채워봐야 그저 도둑일 뿐이니 저리 쉽게 목이 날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구독과 좋아요와 함께 오늘도 좋은 날 되세요.